본문에서 우리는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정치적으로나 물리적으로, 물질적으로, 도덕적으로 가망이 없는 상태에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도덕적으로 불치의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은 사람이 타락해서 심한 정신적 질병을 얻게 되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람이 어떤 행동을 거듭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힘으로 그 행위가 반복되는 것을 억제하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는 마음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약 중독과 같은 그런 일들이죠. 죄를 반복해서 범하게 되면 불의를 행하기를 꺼리도록 만들어주는 도덕적인 감각이 죽어버리게 됩니다. 반복되어 내가 습관처럼 계속적으로 하게 되면 우리가 불의를 행해도 그것이 내가 죄인 줄도 모르고 그렇게 계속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악한 마음은 악한 습관을 만들어버립니다. 그것은 죄의 천성이 되어져서 우리의 본성을 다스리는 군주로서 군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내가 나쁜 줄 알면서도 알면서도 그것이 양심의 가책을 누리지 못한 채 길바닥과 같이 계속 계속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식은 지극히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누가 도덕적으로 치유할 수 없는 상태에 놓여 있는지 잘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가망성이 없는 사기꾼과 욕심꾸러기, 돌이킬 수 없는 육욕에 탐닉하는 그런 사람들과 그리고 고칠 수 없는 알코올 중독자, 이런 사람들이 있죠. 아무리 화술이 뛰어나기로 이름난 변론가라도 이들이 권고해 그릇된 옛 습관으로부터 탈피하도록 할 수가 없는 일들인 것입니다. 마약 중독자, 중독자들이라도. 그래서 천사와 같이 맑고 유창한 말도 이들의 타락한 습관 앞에는 아무런 위력을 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제사, 이렇게 제사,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데요. 어, 잠언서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 구 절에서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할지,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이 절에는 이르시되 너는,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 속에 숨겨졌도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를 징계하시는 시기가 무덤 저쪽, 즉 내세에 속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 삶을 거쳐서 은총을 베푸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고난을 겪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죄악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징계가 우리에게 늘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다 우리에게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은총을 베푸신다는, 늘 은총을 베풀지는 않습니다. 도덕적인 불치의 상태는 가장 애끓는 심령으로 애통해야 하는 죄악의 상태인데, 팔 절에서 이름으로 라고 말, 이름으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깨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거민이 도저히 치유할 수 없을 만큼 심각한 도덕적인 타락 상태에 빠져 있음을 보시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돌이킬 수 없는 죄악 가운데서 그들의 앞날을 바라보시면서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불치의 상태에 놓인 이 영혼을 보는 것은 가슴 아픈 일이라는 것입니다. 고칠 수 없는 불치의 그런 일들. 불치의 희귀병 환자들이 최후의 날을 기다리면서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보았지 않습니까? 이름도 모르는 그런 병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사람의 육체가 불치의 병을 앓고 있을 때 그 가련함이 이와 같다면 하물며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불치의 상태에 놓여 있을 때의 그 비참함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고통은 진통제로 그 아픔을 경감할 수는 있지 않습니까? 그지요? 막 한 알 먹으면 안 되면 두 알 먹고 두 알 먹으면 막 그냥 열 개씩 털어여면서도 진통제로 예, 아픈 것을 조금이라도 경감시킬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마침내 이렇게 죽음이 찾아올 때는 어떻습니까? 모든 고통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그 육체적인 고통으로 벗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도덕적인 불치의 질병을 뭡니까? 도덕적인 불치의 질병을 앓고 있는 영혼은 그 극심한 고뇌를 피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고뇌는 점점 더 강하게 엄습하여 끝없는 깊은 고통으로 몰고 갈 뿐이라는 말입니다. 육체의 병에 걸린 사람은 절대로 타인에게 해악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병든 영혼은요, 그 영혼이 존재하는 사회와 이웃의 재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말씀을 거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외면했습니다. 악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락시켜버리고 그들을 포로로 잡혀가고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그들의 삶을 정말 고통 속에 몰아넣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 후에 다리오 왕을 통해서 그 백성들이 구원을 받는 이 사건을 또 하나님이 하시는데, 정말 영혼이 병이 들면은 사회와 이웃의 재앙이 된다는 것입니다. 고든 박사는 그의 마지막 설교에서 다음과 같은 일화를 성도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한 저명한 군의관이 있었답니다. 그는 목에 총상을 입은 군인에게 총알의 목에 살짝 스치고 지나가서 경동맥 상처를 입었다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군의관은 그의 목숨이 경각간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군의관은 그의 상처 부위를 소독할 때 그만 상처난 동, 어, 경동맥의 혈관벽이 툭 떨어져 버렸습니다. 군의관은 즉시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그 혈액을 흘러나가지 못하도록 양쪽으로 꼭 막고 있었습니다. 이때 군인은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라고 선생님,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이제 목숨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았는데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군인이 내가 이, 이 손을, 군의관은 이 손을 놓는 순간 당신은 이미 저 세상에 갈 것입니다. 라고 했다. 그렇다면 제 아내에게와 아들에게 편지를 쓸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예, 그러지요. 그래서 그는 곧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에게 마지막 이별을 고하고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 편지는 가족에게 대한 사랑과 애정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그는 편지를 다 쓴 후에 조용히 이제 모든 것이 종말을 고하게 되어졌습니다. 자, 이 비유에서 의미심장한 진리를 담고 있는데요. 마지막에 편지를 쓸 시간이 있느냐 말입니다. 육체적인 사람은 육체적인 일만 생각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일지라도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문이 열리지만 마지막 순간에 육체적인 사람은 육체적인 일만 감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모든 사람들, 지금 육을 입고 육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군의관과 같이 그냥 경동맥이 그냥 손가락 끝에 있다는 사실을, 그 목숨이 손가락 끝에 있었던 겁니다. 이와 같이 저들의 모든 생명들은 하나님의 손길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야 되지 육체적으로 모든 것을 찾기 위해서 지금 돌아다니는 어리석은 비, 어, 삶을 비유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생을, 인생의 생명을 연장시키시면서 생명을 보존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잖아요. 지금은 구원받을 좋은 기회임을 우리는 성경에서 가르쳐 줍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길, 다른 길밖에는, 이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도, 어, 본문으로 돌아가서 십삼 절에서 라기스 거민에게 준마의 병거에 배우라고 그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빨리 달리는 말이 이끄는 이 마차, 마차와 신속하게 행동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실천 과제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세상에서 큰 일을 하고자 할 때에 행동을 신속하게 행동을 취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 세속적인 것과 영적인 차이점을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사람은 영적인 일과 세속적인 일에 관계없이 그 일이 합법적이라면 어떤 일이든지 신속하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기민한 행동은 허겁지겁 서두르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재치 있게 기술적으로 지혜롭게 신속하게 행동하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지혜로운 사람의 민첩한 행동은 성급하게 서두르는 것과 거리가 멀다라고 말했습니다. 신속하게 일하면 일할수록 더 많이 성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숙달된 전문가가 한 시간 동안 일하는 업무량은 둔한 사람이 하루 종일 한 업무량보다 더 많다 이 말입니다. 신속하게 일하면 우리는 훨씬 더 탁월한 자질의 소유자가 될 것입니다. 전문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관절을 빨리 움직이는 것이 천천히 움직이는 것보다는 훨씬 더 건강에 유익하다라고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신속한 두뇌 회전 쪽이 그렇지 않은 것보다 훨씬 더 활력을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재빠르게 행동을 하게 되면 그만큼 유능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어떤 것을 미루다 보면은 그 일이 잊어버려요. 잊어버리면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치명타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더라도 생각이 났다 그러면 그거부터 먼저 딱 신속하게 해놔놓고 다른 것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요, 인정받아요. 모든 부분에서 유능하는 사람이다. 자, 저 사람 대단하다. 민첩한 행동과 재빠른 업무 처리가 습관화된 사람은 경제적으로서 가치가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재빠른 행동으로 삶의 든든한 기반을 구축한 고위 인사들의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의 신속한 처신은 윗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동시에 출세가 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당시 그는 기술직을 맡아보던 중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오락실에서 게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오락에 도취한 나머지 그는 자신이 업무를 게을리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달지 못하고 오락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에, 시의 그 지사가 이제 그에게 다가와서 젊은이, 지금 뭘 골문하고 있는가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자네가 지금 근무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사님, 거기서 뭘 해야 하나요? 라고 젊은이는 지사님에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니, 아직도 할 일을 깨달지 못했는가, 뭐, 못했단 말인가? 어서 상사에게 달려가 보게. 그래서 그 젊은이는 허둥지둥 상사를 찾아 나섰습니다. 한 시간 경과가 되었어야 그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상사로 통하여 북쪽으로 삼십팔 킬로미터나 떨어진 그 있는 그 오래된 창고에 가서 막사를 세우는 데 필요한 자료를 세부적으로 조사해서 오라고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는 너무 당혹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날 밤 그는 아주 높은 고위 인사의 오찬에 배석하라는 그런 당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찬에 열리는 시간이 몇 시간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차를 타고 날아갈 듯이 차를 몰아서 그 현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시간여 만에 삼십 킬로미터나 되는 곳에 가서 건축하는 데 필요한 줄자를 쥐고 치수와 계산과 계획, 계획의 개요와 그림을 재빨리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설계도의 초벌 그림을 그린 후에 다시 차를 타고 오찬 시간에 맞게 시간에 맞춰서 돌아오게 됩니다. 다른 초대 손님과 함께 대화하며 청년에게 지사는 놀라서 소리를 치게 됩니다. 아니, 명령을 수행하지 아니하고 여기서 뭘 하고 있는가라고 해서 당장 거리로 떠나란 말일세. 지사님, 저는 업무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보고서는 이미 완료되었습니다. 아마 내일 아침이면 그 보고서를 지사님께 보여드리게 될 것입니다.
지사의 얼굴에는 만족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는 곧 상관에게 이 청년에 관해서 상세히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 젊은이는 젊은이의 지혜롭고 신속하며 정확한 명령 수행에 관해서 탄복한 상관은 그 순간부터 그 젊은이를 인정하게 되어졌고, 따라서 그의 사회적 지위는 꾸준히 향상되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게 됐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한 우리는 지적인 일을 수행하는데 신속하게, 신속하게 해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우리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충실히 감당하며 일생 동안 주어진 선교의 사명을 이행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지적인 사역을 감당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는 선교적 사명, 다시 말해서 전도하는 사명을 일찍 하면 일찍 할수록 그 선교적 사명을 더 잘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의 들판에서 여행하면 할수록 지식의 나무로부터 지식의 열매를 더 많이 거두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학업을 거북이와 같은 자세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엄청난 진리의 밭에 극히 적은 일부분만 여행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마치 하루 만에 대륙을 횡단하는 날쌘 독수리와 같이 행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재빠른 눈의 소유자는 둔한 눈의 소유자가 미처 보지 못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귀가 밝은 사람은 귀가 어두운 사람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신속하게 행동하고 미루지 않는다면 모든 능력이 향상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재빨리 걷는 사람이 신체적인 순발력이 있는 운동선수라면 우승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녹슨 쇠를 닦아 빛을 내려는 사람은 손을 재빨리 놀려야 하고 무기를 녹슬지 않게 관리하고 부지런히 닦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적으로 부지런한 사람은 자신의 지적 기량을 연마해서 예리하고 기민하며 재치있게 해줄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라기스 주민아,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워라. 전쟁의 시간에 빨리 매야 된단 말이에요. 빨리 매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전쟁에 지는데. 그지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준비를 신속히 해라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의 영혼의 문제들을 신속하게 해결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이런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영혼 시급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하는 임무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없을까요? 내가 지금까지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잘 못할 수가 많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선지자들이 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서 이것도 하고요, 저것도 하고요, 병도 고치고 하나님 앞에 헌금도 많이 하고 충성도 하고 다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너희들을 모르겠다 그랬습니다. 나는 너희들 모르겠다. 다시 말해서 너희는 육적으로 그냥 했지 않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지 않았고 육적으로 했지 않느냐? 그래서 나는 너희들을 잘 모르겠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멀리 떠나라. 그러면서 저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마다 신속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느냐 하지 않느냐 굉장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우선권 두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무엇을 우선권 두고 있느냐. 우리 주위에는 우리 도움을 구하는 영혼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저 사람이 만약에 내가 예수를 전가하지 않으면 지금 어떤 일이 발생해가지고 죽음을 맞이하면 저 영혼은 어떻게 하겠느냐. 신속히 하라는 거죠. 그래서 서둘러라 이거예요. 서둘러라. 복음을 전하는데도 서둘러라. 영적인 일은 이 세상에 살 동안 반드시 성취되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데도 지체하지 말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첩해라. 우리들의 생명의 삶은 매우 짧고 불분명하기 때문에 민첩하게 빨리 해라. 그러므로 될 수 있는 한 민첩하게 행동해야 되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또한 기민해라. 지체하면 지체할수록 만사가 어렵게 되기 때문에 어떤 일이 주어지면 그것부터 먼저 해버려라. 내 삶과 공적인 것과 개인적인 것 삶에 있어서 차이점을 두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시간은 세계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이 지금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지금 점검하시고요. 영원한 때에 은혜를 누릴 수 있다면 그 은혜를 선용해야 됩니다. 서두르고 민첩하게 행동하시고 기민하여 게으르지 아니하고 부지런하여 하나님의 때를 선용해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 우리는 미루어서는 안 되는 일들을 몇 가지로 살펴보았습니다. 민첩하게 해야 되고요, 기민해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서두르고 선용해서 참으로 우리의 삶에서 게으르지 아니하고 부지런하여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실 때에 칭찬받는 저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했다.
아멘.
잘했다. 내, 내 자녀들아 잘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말씀을 본문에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멘.
민첩하시고 서두르시고 선용하여 기민하여 하나님의 때를 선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날마다 새날을 주시고 말씀의 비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를 선용하며 서두르고 민첩하게 행동하고 기민하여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여 하나님의 때를 선용하여 온전한 구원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사백사십 장.